깔끔하잖아. 자, 운동량. 진짜 별거 없죠? 운동의 양과 방향이야. 밑줄 쳐놓고, 근데 반드시 방향이 들어가야 합니다. 벡터 값이에요. 그 밑에 방향은 속도 방향 밑줄 쳐놓고. 그럼 질량은 왜 곱해지느냐? 질량이 크면 관성이 커. 관성이 크니까 움직이고 있는 상태라면은 그 운동이 잘 유지가 되니까 질량이 크면 운동량이 큰 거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질량 동그라미 쳐놓고 관성 동그라미 쳐놓고. 관성 법칙이랑도 연관은 있는 거야. 충격량, 이거 충격량이라고 하지 마라. 그냥 꼭 운동량의 변화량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아. 충격을 받았으면 그게 운동량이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운동량의 변화량 밑줄 쳐놓고, 운동량이 변한다 라고 하는 것은 질량이 변한 게 아니라 속도가 변한 걸 의미하는 거고, 속도가 변하려면 힘이 작용해야 돼. 그래서 충격량은 힘에 의한 물리량이야. 뭐 써놔도 상관없어요. 힘에 의한 물리량. 충격량의 원인도 힘이 되는 겁니다. 가속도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힘. 그래서 어, 충격량이 클 거라면은, 즉 운동량의 변화량이 클 거라면은 센 힘을 받으면은 그만큼 속도가 많이 변할 수 있을 것이고, 똑같은 힘을 받는다면은 더 긴 시간 어, 작용하면은 속도가 많이 변할 거야. 그래서 힘 곱하기 저기 어머나 여기 오타가 났네요. 힘 곱하기 시간인데 단위 오타 났지? 뉴턴 미터가 아니라 뉴턴 세크지. 고쳐두고 뉴턴 세크다.
이거를
뉴턴 미터는 에너지의 단위야. 또는 물투에 나오는 토크의 단위입니다. 자, 그래서 힘이 세면은 속도가 많이 변할 수 있고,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크면은 속도가 또 많이 변할 수 있으니까 그게 충격량에 비례한다는 거고, I는 델타 P 해서 또는 M 델타 B로 하면은 그 바로 밑에 있는 또 부분은 델타 V를 T로 나누고 전체에다가 다시 T를 곱해. 그럼 똑같은 물리량이지. 근데 도윤아, T분의 델타 V 이게 뭐야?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 뭐야? 가속도. 그래서 이거 중간에 있는 것만 가속도로 바꿨어. 그랬더니 엠에이티가 나오네. 그럼 민성아, 엠에이? 엠에이가 뭐야? F. 그래서 에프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충격량 단위랑 운동량 단위 완벽하게 동일한 단위야. 혼용해도 전혀 상관없어. 그치만 보통은 이렇게 운동량 변할 때는 뉴턴 sec로 쓰고, 그냥 계속 움직이고 있을 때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로 뭐 쓰는 게 보통 경우. 자, 충격량 방향은 힘의 방향 밑줄 쳐놓고, 충격량은 결국 위에다가 썼죠. 아까 안 쓴 사람도 있겠지만 힘에 의한 것이라 그랬어. 힘 동그라미 쳐놓고 두 번째 줄에 작용 반작용도 동그라미 쳐놓고, 그래서 항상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물리량입니다. 자, 힘시간 그래프의 아랫면적도 밑줄 쳐놓고, 면적이라고 하면은 이거 모르는, 또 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지 않겠지만 면적이면 이렇게 되는 거지. 몰라, 모르면 써놔, 모르면. 그다음에 충격력에서는 력에다가 동그라미 쳐놓자. 력, 힘력자지. 그래서 힘인데 힘의 평균 할 때도 힘의 동그라미 쳐놔. 근데 매 순간의 힘이 아니라 그냥 평균값으로 계산을 너희들한테 하게 한다. 그래야 너희들한테 문제를 낼 수 있으니까. 안전을 위해서는 이, 이 값이 감소가 되어야 되는데 이걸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I는 에프티니까 F는 T분의 I로 계산할 수 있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은 운동량 시간 그래프에서는 기울기야. 왜? 기울기라고 하면은 X축 변화량보다 Y축 변화량이지. 그럼 그게 벡터 표시 빼고 얘기하면은 요게 되지? 얘가 충격량이잖아. 써놓으세요. 충격력, 힘 또는 알짜힘은 운동량 시간 그래프에서는 기울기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안전할 거면 힘이 작아야 돼. 힘을 여러 번, 힘을 오래 받는 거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음 운동량 보존 법칙. 어, 밑줄은 뭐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운동량 합은 항상 일정한 건데 왜 그러느냐? 힘은 작용 반작용인 거 이미 알고 있겠죠? 그 다음에 충돌 시간이 무조건 동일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화살표 뒤에 밑줄 칩니다. 충격량 크기 동일, 방향 반대. 같은 크기의 충격량을 주고받는다고. 힘은 작용 반작용이니까. 한 녀석의 운동량이 I만큼 증가하면은 다른 녀석의 운동량은 I만큼 감소해서 더하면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온다. 모든 충돌 시 항상 성립하는 겁니다. 단 뒤에 밑줄 치세요. 운동에너지의 합이 보존되는 것은 아닌 밑줄 쳐놓고, 자, 요건 반발계수라는 이거 몰라도 상관은 없거든. 학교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을 거야. 그래서 굳이 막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두려고 하지 말고 그냥 뭐 읽어보면 이제 이 말 모르진 않겠지? 충돌 전 속도차 분의 충돌 후 속도차, 요 그 절대값이야. 절대값.
근데 이 반발계수가 일인 경우, 즉 충돌 전 속도차랑 충돌 후 속도차, 속력차 아니고 속도차다. 그거까지 고려하라는 거야. 그게 절대값이 똑같으면은 탄성 충돌 또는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때만 운동에너지 합이 보존되고 그때 아니면은 운동에너지 합은 전혀 보존이 안 돼요. 그래서 아 여기 이 그 밑에다가 너희들 그 비탄성 충돌 그 밑에다가 써두면 되는데 예시로 하나만 얘기를 해보자. 이 킬로그램짜리가 있고 팔 킬로그램짜리가 있어. 그리고 얘들이 충돌을 한 세 가지 경우를 얘기를 해줄 겁니다. 팔 킬로그램짜리, 팔 킬로그램짜리, 팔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얘 속도가 처음에 오 미터 per sec. 다음 얘는 정지. 써주세요. 이 킬로그램짜리고 팔 킬로그램짜리야. 왼쪽 거 이 킬로그램짜리, 오른쪽 거 팔 킬로그램짜리. 자, 이거 통합과학에 나왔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똑같아. 백 퍼센트. 응. 그럼 얘 운동량 처음 십이지. 얘 운동량은 영이네. 운동량의 합으로 얘기를 해보자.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충돌한 다음에 얘가 속도가 이 미터 per sec라고 해보자. 얘는 일 점 이 미터 per sec. 얘는 일 미터 per sec. 이렇게 얘기할게. 팔 킬로그램짜리만 먼저 썼어. 이 킬로그램짜리 아직 안 그렸어. 아, 보이지? 어? 너무 작게 썼다. 씨. 카메라 안 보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처음 상황. 여기 첫 번째 얘는 얘 운동량이 십육이네. 그럼 이 킬로그램짜리 운동량 얼마 나와야 돼? 지호야. 얘 운동량 얼마 나와야 돼? 구? 육? 마이너스 육. 아이, 다행이다. 옆에 있는 서진이 한 대 맞을 뻔했네. 여자애가 잘못하면 옆에 있는 남자애가 맞아야지. 아이, 자식, 남자다. <laughs> 야, 그러니까 얘 속도 마이너스 삼 미터 per sec 돼야 돼. 이때 그럼 봐보세요. 써놓고, 써놓고 봐보세요.
충돌 전 속도차가 뭐 얘 거부터 영 마이너스 오, 충돌 속도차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요거의 절대값 일이지? 이게 탄성 충돌이야. 완전 탄성 충돌. 얘는 운동에너지 보존돼. 궁금한 계산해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요때만 보존돼. 그리고 반발계수가 일을 절대 넘어갈 수가 없거든? 이 팔 킬로그램짜리의 속도가 이 넘어갈 수가 없어. 그럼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반발계수를 모르면은 가끔씩 이거를 잘못 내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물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내는 거는 딱 한 번밖에 못 봤거든? 통합과학 맞는 선생님들이 이거 모르고 잘못 내는 경우가 있는데 마포고였어. 자, 그거 보고 얼마나 황당해갖고 내가 와, 한 오 년 된 것 같은데. 자, 반발계 다른 건 계산할 필요 없고, 얘는 그럼 운동량이 구 점 육이네. 그럼 얘의 운동량 영 점 사 돼야 되니까 속도가 영 점 이 미터 퍼 세크인 경우고, 그 다음 얘는 운동량 팔이네. 그럼 얘 운동량, 아, 이 돼야겠지? 그럼 속도가 일 돼야 되거든? 한 덩어리 돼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반발계수가 영인 비탄성 충돌. 그래서 만약에 이거 옛날에 다 나왔던 건데 안 나올 거야. 반발계수 안 나오니까. 요런 상황에서 충돌했을 때 팔 킬로그램짜리의 속도가 일에서 이, 일 이상 이 이하일 수밖에 없어. 반발계수는 이렇게 범위도 구할 수 있긴 하거든. 안 나올 겁니다, 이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세요. 다 써놓으시고. 영상으로 보는 사람들 이거 다 보이려나 모르겠네. 일시정지하고 쓰세요. 그 다음 밑에 거 봐보자. 요거는 충분히 다 알았을 겁니다. 안전을 위해서 감소시켜야 하는 물리량은, 자, 조건은 충격량 동일하게 애지간하면 다 이런 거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충격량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어. 자, 여기 봐보세요. 일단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려 갖고 같은 이 높이만큼 낙하를 했어. 그럼 충돌 직전 속도는 똑같은 걸로 얘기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자동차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충돌을 해. 충돌을 했어. 그러면은 여기서도 충돌한 다음에 정지한 경우라면은 충격량이 똑같은 경우인데, 정지하지 않고 또는 총알 같은 거 발사할 때 총알을 발사했는데 뭐 하나는 여기 나무한테 박혔어. 하나는 통과를 해. 하나는 튕겨 나와. 이러면은 이거 충격량 다 다른 거지, 그지? 그치? 어느 경우에 충, 이 통과한 거랑 박혔을 때랑 튕겨 나온 경우랑 충격량 절대값이 언제가 제일 크겠어?
튕겨나온 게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충격량 동일할 때로만 얘기하는 거. 자료해 준 거는. 그럼 뭐 간단하지. X값이 커질수록 어, Y값은 작아질 테니까. 면적 똑같을 테니까. 왜? 충격량이 동일하다는 게 면적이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건에 충격량 동일에다가 면적 동일이라고 써놓으세요. 여기서. 그럼 옆으로 늘어나면은 위로는 감소해야 한다. 자, 뭐 밑에 건 너무 당연한 거. 물체를 멀리 보내거나 어, 빠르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에는 충격량 크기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힘을 세게 주든 시간을 오래 가든 시간을 오래 주든 그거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좀 칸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하나만 적어놓자. 이거 좀 크게 써야지. 벽이야. 벽이 있으면은 운동량 보존 갖다 적용하려고 하면 안 된다. 왜냐면 벽의 운동량을 얘기하는 경우가 없을 거거든. 굳이 하려면 할 수 있겠지. 근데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니까. 또. 자, 삼 킬로그램짜리로 얘기할까? 오 미터 per sec로 벽한테 가고 있다가 튀어나와서 반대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로 가고 있어. 충돌 시간이 어, 몇 초 할까? 영 점 영칠 초. 그때 충격량의 절대값, 그 다음에 힘의 크기, 이거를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일단 써놓기만 하세요. 암산은 해도 상관없는데 아직 쓰지 말고 실수하기 좋으니까.
일이에요, 칠.
칠! 어, 누가 봐도 칠 아니냐? 아, 이렇게 보일 수도 있. 미안. 내가 잘못했어, 우리 잘생긴. 쟤야. 쟤야, 자식. 잘생겼다고 얼굴 믿고 공부 잘 안 하더니 요즘에 열심히 하네. <laughs> 다 썼나? 자, 도윤이한테 물어보자. 처음 운동량 얼마야? 응? 십오. 나중 운동량 얼마야?
마이너스 U. 그렇지. 반대 방향이니까. 그래서 충격량의 크기를 계산을 하면은 이십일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써도 상관없어. 근데 보통 충격량의 의미로 쓰면은 뉴턴 sec로 많이 쓴다고. 그럼 힘 세기 구할 거면은 이십일 나누기 영 점 영칠 초 하면 되겠죠? 어우, 얼마야? 삼백 뉴턴이네. 그럼 이 녀석은 충돌하면서 삼백 뉴턴의 힘을 왼쪽으로 영 점 영칠 초 동안 받았다는 셈이 됩니다. 왼쪽으로 작용했겠지? 음.